네, 아이고.
그거 아니라고. 그죠? 여기가. 그죠? 왜냐면 이게 모발이 뿌리가 심어져야 되는데.
아하, 술 마시면 안 되구나.
샤워랑 술이 안 좋네, 많이.
그렇지.
그래도 기분을 좋게 해주네. <laughs> 술이 참 좋게 해주는데.
우리가 한 20년 전에 영국한테 그래갖고 갔는데 영국이 갔다 오더니 뭐라냐. 아, 안 할라.
데뷔하는 건가?
뭐 죄지은 게 많구나, 뭐.
어, 그런다 해야 되나? 좀 뺏기는 건 안 좋아.
아, 왜 그래요? 예쁘신데.
아니, 됐어.
무사 한번 더 할까?
집에 있어.
<laughs>
그걸로 좋게.
근데 가서 이제 상담을 했대. 했는데 거기 가갖고 하이모로 간 거야.
응, 가위모, 이거 가위모.
이게 힘들어서 못 하겠대. 무슨 소리냐 그랬더니 그 이제 <laughs> 야, 영국이 저 뭐야 가발 얘기해야 되는데 지금.
섞으시면 안 돼요?
<laughs>
우리 이거 진하게 줄까요? 안 물어봤지?
그냥 좀 연하다.
연하게. 진하게 줄까? 우리는 물어봤나? 안 물어봤나?
선생님 안녕하세요. 저 유튜버입니다.
네.
잠깐 여기 여행 왔어요. 근데 김영랑 생가 저 처음 왔거든요.
아, 예.
근데 여기 궁금한 것도 참 많아요. 근데 혹시 조금이라도 알고 계시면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영랑 김영식 선생을 보통 그냥 우리 모란시인, 서정시인 뭐 이렇게 하는데 실은 그 항일 운동을 하신 분이에요. 이게 특별하게 무슨 그 나타난 업적은 별로 없지만 실제로 그 강진에서 사사 독립만세 운동이라는 게 있는데 그때 당시 지금 현재 광주광역시 포함해서 전남에서 제일 먼저 만세 운동을 했던 곳이 강진이거든요.
예.
그걸 독립선언문을 가지고 내려오신 분이 몰래 일경한테 안 들키고 가지고 내려오신 분이 영랑 김윤식 선생입니다.
아, 맞아요. 이 상세하게 알고 계신데 혹시 여기 군청 뭐 관계자세요? 여기 뭐, 아, 어쩐지 다르신 것 같아요.
네, 군청에 근무하고 있습니다.
말씀도 잘하시고. 여기 보니까 김영란 선생님 생가라 그러셨는데 굉장히 옛날에 부유하셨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지금 그때 당시 전해지면 500석직이라는데 500석이면은 요즘 가치로 환산하면 뭐 한 10억대 이상의 부자겠죠.
아,
여기 이 집에서 하인들도 있었고,
굉장하셨네요. 예, 예,
저 지금 왼쪽 편에 담 너머에가 그때 당시에 연식 정구장이 있었어요. 우리 정구 있죠, 정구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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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지금 테니스 비슷한 그 정구 말랑말랑 공, 그 정구장이 있었어요.
아, 그랬구나.
그래서 그때 당시에 큰 대회를 나가게 될 선수들이 와서 연습도 하고 그랬어요. 여기서.
아,
개인 집에 정구장이 있는 게 테니스장이 있는 거예요.
대단한 것, 예. 그러면 옛날에 그 김영란 선생님이 굉장한 지주셨잖아요.
예, 그렇죠.
그럼 뭐 독립운동 하실 때 거기에 돈도 많이 사용하시겠네요.
이제 그때는 이제 뭐 재산, 금액, 금전적인 것까지 모르겠고, 그 아버지께서 이제 그 창씨개명도 안 하고 버티고 있으니까, 그래서 아버지가 나름대로 어떤 징계의 일환으로 일본으로 유학을 보내버렸는데, 그 정도로 이분이 그 일본 그 어떤 그 문화에 대해서 싫어하셨던 것 같아요.
예. <laughs> 예. 아, 아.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본체인가요? 또 따로 사랑채, 안채 지금도 복원이 돼 있나요?
여기가 사랑채입니다. 저게 안채, 예, 앞에는 문간채, 예, 다 있습니다.
아, 선생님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만난 거 너무 감사하고 좋은 설명도 잘 들었는데요. 이쪽에 또 가볼 만한 곳 또 있나요?
어차피 영랑이 모란이 주가 됐고 영랑의 시는 다 이 집에서 소재를 얻었거든요.
예, 예,
근데 이제 그 제일 큰 소재인 모란을 지금 이제 져서 볼 수가 없으니까 요 뒤에 가시면 세계 모란공원이 있습니다.
예,
가시면 아마 모란이 그 유리온실 안에 아마 있을 겁니다.
예.
지금도.
그러면 그 김영란 선생님 하면 또 떠오르는 시가 예, 모란이 피기까지 예, 그 다음에 또 다른 또 대표적인 시가 있나요?
네. 예. 어, 아, 갑자기 물어보시니까 생각 안 나네.
<laughs> 그러죠?
<laughs> 누이야 무슨 내 마음을 보아라.
<laughs>
막 그런 것들이, 그러니까 집에 있는, 저기 있는 장독대도 있거든요.
아,
장독대 시도 있고, 여기 보면 이제 중간중간에 이게 시비가 다 몇 개가 있거든요.
예,
쭉 돌아보시면 영랑의 이제 주된 시를 앞에 이제 모란이 피기까지 있으니까 보시면 몇 군데 지금 시비가 세워져 있습니다.
예.
노래가. 그거 보시면 될 겁니다.
감사합니다. 선생님 혹시 그 좋은 목소리로 모란이 피기까지 혹시 시 들을 수 있을까요?
네. 다 못 외우는데.
다 일부라도.
<laughs> 아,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대요.
<laughs>
제 마지막 구절을 좋아하는데, 찬란한 슬픔과 더불어.
아, 멋있. 아, 감사합니다. 선생님 최고입니다.
<laughs> 예.
<laughs> 감사했습니다. 네, 즐거운 시간 되세요.
예.
감사합니다.
어, 있어요. 음, 아가 났네.
아, 이건 강아지를 소식이 없다. 틀렸다.
저는 가서 바둑이 볼래요.
그래?
음, 바둑이, 바둑이 가끔 데리고 가야지. 몰라. 그래요?
어제 뭐 며칠 있다가 불 켜놓고 있다가 네, 자서 4시에 일어났는데 방에 불이 다 켜져 있어요.
왜 올라와서?
아침에 일어나가지고
왜 그래?
머리도?
가을 여자.
어, 이분이야?
이건 뭐, 장난이야. 수 있지. 내가 안 찍어. 막혔다. 막혔어, 막혔어. 어? 열렸네?